우리 지은이 두돌 생일 축하해.
오, 진아.
아기 상어. 케이크 엄마가 만든 거. 와.
어, 아기 상어. 자, 지은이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 일어서. 어, 지은이 일어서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 일어서.
할머니 거요.
맞아, 할머니 상어. 지은이 일어서 노래 부르자.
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은이. 어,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박수! 아, 케이크 초를 안 붙였네. 케이크 초 붙이세요. 진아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어, 진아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손 떼고.
아니, 저랑.
그렇지, 됐다.
엄마, 그런데 지은이 몇 살이었지?
지은이 세 살. 이거 왜 안 돼?
두 살이었는데?
이거 안 된다, 이거.
세 살이었어, 두 살이었어?
응, 뭐야?
생일 축하.
나 왜 안 돼? 안 눌러지는데. 아. <laughs> 자동으로 이러고. 자, 노래 부르고, 노래. 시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지은이 다시 불어봐. 하나, 둘, 셋. 지은이 후 불어. 하나, 둘, 셋.
어잉.
자, 지은이가 한 번 더 불어봐. 자, 뒤로, 뒤로, 뒤로.
후 불어봐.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 우와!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왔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아, 불 끄고 해요? 자, 불 끄고 하면 노래, 오, 뜨거, 뜨거, 뜨거. 노래 다 끝나고 후, 후 해줘, 지은아. 엄마가 후해 하면 후 하는 거야.
네.
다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은이 지은이, 지은아 생일 축하합니다. 후 해야지. 후 자꾸 중간에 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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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지은이 하나, 둘, 셋. 우와, 지은이가 껐다.
왜 소리 말하지?
언니들 하지 마.
손, 어, 불 안 끄고 손 빌어야지.
알았어, 언니들 하지 마. 자, 지은이가 해보세요.
지은아, 소원 빌어.
지은이가 후.
소원 빌어.
오!
소원 빌었어.
됐어.
소원 빌어. 이렇게 소원 빌어.
손 빌어. 기도해. 기도. 자, 지은이 이렇게 두 손 모아서. 그렇지. 눈 감아. 눈 감고.
눈 감고.
아니, 옳지. 손, 지은 손 치워.
기도.
손 치워. 그렇지. 그렇지.
무슨 기도했어? 받고 싶어. 그러면 이제 촛불을 켜야 되는데.
지은아, 지은아. 지은이 언니가 선물 줬네. 선물이야 말을 해줘야지.
선물이야.
지은이 생일 축하해. 언니 고마워.
고마워.
언니 사랑해. 언니 보고 선물 뭐야? 지은아 봐봐봐. 선물 뜯어봐. 그렇지.
다시
우와, 이거 누가 줬어? 누가 선물 줬어? 이거 누가 줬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지은이가 좋아하는 거지?
어.
껌. 응, 뜯어줄게.
뜯어줘.
언니 최고. 언니 뽀뽀해줘.
언니 사랑해.
우리 지원이 언니도 나중에 크면은 선물 사줄게.
뜨거워.